아, 추워. 중계기 먼저 갖고 올라갈게요.
그거 하고 좀 필요한 게
멀티탭이랑
그게 예.
설치를 먼저 해보겠습니다. 인터넷이 되는지 빨리 확인을 해보고. 지금 사운드 체크를 먼저 확인을 할 거고요. 소리가 괜찮다면 소리도 오픈할 예정이에요. <laughs> 이거 들려줄 수가 있을까? 이거 들려주고 싶은데 얘 자체에서 소리가 안 나와서. <laughs> 안 들리시겠지? 응. 1분 전입니다. 아, 떨려. 50초, 55초, 54초, 20초에 내릴 거예요. 다 내리고. 35, 배 아파. 33초, 30초, 30초 전입니다. 어떡해. 20초. 저 몇 초에 하기로 했죠? 20초죠? 20초에 내리기로 했어. 5초 남았습니다. 이거 끄고요.
잠깐 나가잖아. 네가 써놨던 거.
아하.
나쁜 건 아니었어. 나쁜 건 아니었어.
아, 19, 87부터 나가요. 아, 미쳤다.
아, 그거 말고
아, 미쳤다. 아, 인아웃 좀인데.
루프 그게는 시작인가 보다.
네. 이게 왜.
이 어디가 인점이지 그러면?
이게 인, 이게.
일단 자막 그거.
일단, 잠시만요. 차분히. 침착. 이거 내리고. 이거.
이거 맞고 이거 맞고 일출 타이머 새 타이머 내리고 두 개만 띄우면 되는 거죠? 지금 시간은 4시 44분이네요.
나오니?
아니요.
안 들어와?
네.
왜 안 돼? 아, 저 성출이 HDMI 되는 보다. 네 카메라. 아.
지금 보시는 것처럼 해가 떴고요. <laughs> 워낙 이제 바빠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댓글이 올라오는 거를 저희가 자막으로 다 넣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<laughs> 정신이 없어서 이걸 킬 생각을 못했어요. 해가 다 떴음에도 이걸 켜놓는 이유는 아직 시청자분들이 한 1000명 정도 들어와서 채팅을 나누고 계시고, 그래서 이 사이에 좀 구독, 구독, 구독해달라고 어필도 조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그러기 위해서 좀 켜놨어요. 일하고 계시는 차장님. 이렇게 이번 라이브 스트리밍 브이로그를 종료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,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안녕.